네이버보다 재미있는 테이버. 안녕하세요, 테이버입니다. 오늘은 언택트주와 네이버 그리고 전세계적인 규제 상황에 대해서 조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자료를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이버 쇼핑을 키우려고 11번가와 옥션을 끌어내렸다 네이버가 이러면서 검색 알고리즘을 조작을 했었다. 그것 때문에 과징금을 쳐맞아서 지금 265억, 총 합쳐서 267억짜리 과징금 벌금 딱지가 날라왔다라는 요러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어떠한 의미를 갖는 건지 지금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네이버에서 뭔가 검색을 해보면 이런 식으로 많이 나올 겁니다. 그래서 뭐 광고라는 것도 따로 이렇게 달려서 나오고요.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업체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초창기에는 네이버 쇼핑이 어떻게 출발했냐 그러면 2003년도 기준에 네이버 지식인과 함께 네이버 지식 쇼핑이라는 게 만들어졌습니다. 본인들이 이런 서비스를 꾸준히 지속을 하다가 2010년대 들어가지고 다른 오픈마켓들, 뭐 지마켓이라든지 11번가라든지 옥션이라든지 이러한 브랜드들이 성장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면서 본인들의 새로운 사업 아이템으로 본인들이 샵N이라는 걸 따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여기를 그 지식 쇼핑이 단순한 가격 비교나 광고를 걸어주는 것, 이런 것에서부터 좀 더 확장을 해가지고 회원사들을 모집을 하고 입점한 회원사들의 이러한 정보를 검색에다가 노출을 시켜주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습니다. 다른 데랑 조금 그 차별화되는 시스템이 뭐냐 그러면 이게 본인들이 모니터링도 하고 그 다음에 판매자한테 뭔가를 권고할 수 있는 시스템이라든지 아니면 결제 대금을 예치하는 에스크로 시스템이라 그러죠. 요런 걸 도입해가지고 결국에는 본인들이 소비자를 보호하는 쪽으로 확장을 했다 그러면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전적으로 판매 회원과 구매 회원 본인들의 판단과 본인들의 책임, 그러니까 우리는 책임을 지지 않는다, 요러한 서비스를 처음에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게 소비자들로부터 외면을 받게 되죠. 그러면서 결국에는 출시한 지 3년 만에 철수하게 됩니다. 기존에 있던 옥션이나 G마켓 같은 이러한 브랜드들과 비슷한 형태인 스토어팜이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지금 우리가 네이버 쇼핑으로 알고 있는 스마트 스토어 혹은 스토어팜, 이게 다 같은 흐름이었는데 스토어팜에다가 우리가 네이버 TV 서비스를 연동을 합니다. 그 다음에 중간에 하나 더 만드는 게 네이버 페이를 도입을 합니다. 결국에는 본인들이 네이버 페이를 통해서 뭔가 결제를 하면 추가적인 플러스 알파 혜택을 주겠다 이러면서 네이버 안에서 뭔가를 결제를 하고 검색을 하는 거를 점차 묶기 시작해요. 그리고 올해 6월달에 이런 게 나왔죠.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이라는 걸 만들면서 플랫폼 자체의 충성도를 강화하기 위한 여러가지 프로젝트들을 하나하나 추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이버 멤버십이 무엇이냐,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월 4,900원만 내면 네이버 페이를 결제하면 최대 5%의 포인트 적립으로 돌려드립니다. 잠깐만요. 5%라 그러면 우리가 네이버에서 인터넷 쇼핑으로 10만원만 한다 그러면 이거 이미 5,000원 적립되는 거죠. 아니 인터넷 쇼핑하면 10만원 쓰는 게 뭐 일이야? <laughs> 보통 뭐 결제하면 30만원, 40만원도 결제를 하는데 너네가 멤버십 가입만 하면 원래 1% 주는 거 이거 5% 줄게, 이런 얘기도 하고 있고, 거기다가 플러스 추가로 너네 웹툰 많이 보지? 웹툰도 미리 보기 하게 해줄게. 음악도 들어야 되잖아. 음악도 무료 듣기 줄게. 여기다가 또 뭐 클라우드도 너네 많이 쓰잖아. 클라우드도 100기가 쓰게 해줄게. 이거를 다 묶어서 4,900원에 줄 건데, 이거 너네들이 멤버십 가입해놓으면 네이버 쇼핑에서 물건을 사기만 해도 이거 이상으로 적립돼. 그러니까 이거 너네가 손해보는 장사가 아니야. 우리 멤버십에 가입을 하세요라고 이렇게 홍보를 시작했습니다. 이거 외에도 네이버에서 쇼핑을 하면 최대 확률로 11%까지 적립비가, 와, 우리가 100만원짜리 뭔가를 구입을 하면 11만원을 돌려준다라는 겁니다. 그 돌려준 게 현금을 돌려주는 건 아니지. 당연히 네이버에서 다시 사용하도록, 이게 안에서 순환되도록 계속 뭔가 포인트를 주고 멤버십을 주고 이렇게 한다라는 건데, 이게 결국 무서운 이유가 뭐냐 그러면 온라인 쇼핑몰의 특성상 이게 온라인 쇼핑몰 시장은 되게 충성도가 낮은 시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게 G마켓이든 11번가든 아니면 네이버 쇼핑이든 뭐든 간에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신세계백화점 갔다가 현대백화점 갔다가 롯데백화점 갔다가 아니면 또 이마트 갔다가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앉아서 한순간에 다 검색할 수 있어요. 그러면 비용이 드는 게 아니거든요. 전기세 얼마 든다고. 최고의 가성비를 찾아서 우리가 쇼핑을 하게 되는 것인데, 이걸 잘 생각을 해보시면 지금 우리가 그냥 네이버에다가 애완견용 사료만 검색을 해보셔도 이게 킬로그램당 단위가 얼마고 금액이 얼마다. 심지어는 그 옆에 보시면 얘네들이 G마켓에서는 얼마에 팔고 있고 옥션에서는 얼마에 팔고 있다더라. 200원 싼 가격에 파는데 네이버에서 구입을 하시면 네이버 페이, 네이버 멤버십 추가 혜택까지 받을 수 있다라는 요러한 게 검색에 한 방에 나와요. 이게 검색 포털 서비스라는 최대의 강점을 살릴 수 있는 곳인데, G마켓이나 옥션 요런 데서 그럼 가격을 더 싸게 낼 수 있지 않냐? 당연히 더 싸게 낼 수 있죠. 아니 여기 네이버에 나와 있는 친구들 보니까 뭐 2240원, 2250원 이렇게 팔더라. 그래서 우리는 10원 싸게 2230원에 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얘들보다 상위에 노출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한 사람이라도 더 클릭을 하겠지. 여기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뭐냐 그러면, 잠깐만요, 여기는 네이버 멤버십 적립이 되네요. 20원을 비싸게 주고 샀는데 멤버십에서 내가 30원 적립을 더 받아요. 잠깐만, 그럼 내가 이걸 사는 게 이득이지. 이건 돌려받는 건데, 결국에는 이렇게 되면 중간 마진을 남길 수 있는, 중간 마진을 남겨서 먹고 사는 중간 상인들이 결국에는 사라지는 시스템이라는 겁니다. 수수료가 2%씩 발생을 합니다. 여기에 이제 네이버 지식 쇼핑 수수료라는 거고, 여기다가 네이버 포인트로 결제를 하면 본인들 네이버 페이를 사용했으니까 요만큼의 수수료를 또 받아가겠다, 요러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러면서 판매자는 결국에는 박리다매로 내몰리는 거고, 중간업체가 살아남기 힘들어지는 요러한 구조가 점점 발전하고 있다라는 것인데, 2019년 기준으로 이커머스 1위를 달성한 네이버가 요러한 성장 여기까지 도달하는 데 있어가지고 어떠한 문제가 있었느냐를 이번에 공정위가 지적을 한 겁니다.
2019년 기준으로 네이버의 국내 검색 서비스 점유 비율은 60% 정도 됩니다. 특히 이런 수치 같은 경우에는 매년 구글한테 밀리고 있어요. 2017년도까지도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서 약 80% 정도를 점유하던 거의 과점 사업자였습니다. 구글이 반대로 이렇게 증가할 수 있었다. 요런 거는 당연히 소비자들이 네이버에서 나오는 검색 결과와 구글에서 나오는 검색 결과를 비교를 했을 때 본인의 필요 선택에 의해 가지고 네이버에서 검색하는 거는 네이버에서, 구글에서 검색해야 되는 거는 구글에서 검색을 했다라는 겁니다. 샵에는 무료로 이렇게 우리가 이용이 가능한, 무료로 등록이 가능한 서비스였지만 2003년부터 서비스가 되었던 지식쇼핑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유료 회원제였어요. 당연히 광고니까 광고 노출되면서 수수료를 내는 그러한 상품이기 때문에 유료로 가입한 회원들이 있는 겁니다. 그 샵엔이 처음에 출시됐을 때도 이러한 얘기가 나왔었죠. 자, 샵엔이 출시가 됐는데 이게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왜냐 그러면 입점한 상품을 우선적으로 보여주고 G마켓이나 옥션의 상품을 후순위에 배치하게 되면 결국엔 이게 공정성에서 뭔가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샵엔과 지식쇼핑은 서로 다른 서비스이지 않냐, 이런 시각으로 바라보면서 이번 과징금 사태까지 발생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이버 입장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반박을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자사의 유료 회원을 키우기 위해서 알고리즘을 조작한 거냐? 그게 아니다. 우린 이게 부당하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데 네이버의 입장을 한번 들어보시면요. 조금만 검색을 해봐도 네이버에서 어떻게 하면 검색 상위가 되는지 이런 것들이 블로그에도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동영상도 나와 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강의 같은 것도 있고요. 심지어는 책도 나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따라하고 이러한 것들을 써야지만이 너네들이 상위에 노출될 수 있다라는 걸 교육하는 일종의 이게 학문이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요. 이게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공정위에서 조사를 했었다, 이렇게 조사를 했는데 본인들이 제출한 자료는 거의 50가지에 걸친 이러한 자료, 이러한 그 개선 작업에 대한 내용을 이 공정위에 제출했지만 공정위에서는 이 중에서 5개만 골랐다. 본인들이 이것도 올려보고 저것도 올려보고 이런 식으로 자꾸 하면서 너무 하나의 그 특정한 오픈마켓들이 이러한 꼼수들을 이용해가지고 자꾸 상위 노출이 되다 보니까 우리가 조정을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이것도 빼보고 저것도 빼보고 했었다. 근데 이것 중에서도 너네가 특정한 몇 개만을 임의로 골라가지고 검색 알고리즘을 조정을 했다라고 이거를 뒤집어 씌우고 있다 라는 식으로 우리는 억울하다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바라봤으면 좋겠느냐. 이거는 네이버는 일종의 플랫폼 사업자예요. 이게 구글도 마찬가지고 아마존도 마찬가지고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겠지만 결국에는 전 세계적으로 지금 현재 플랫폼 사업자들이 본인들의 영역이 한번 구축이 되면 쉽게 뺏어오기가 힘듭니다. 그리고는 얘들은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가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면 얘네들에 대해서 세금도 그렇고 독과점 논란도 그렇고 뭔가 여러 가지 규제를 통해 가지고 너네들만 너무 돈을 많이 벌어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규제적인 측면에서 아니면 사회 문제적인 측면에서 바라보면서 너네가 무엇을 잘했고 무엇을 잘못했는지 우리가 살펴봐야겠다라는 게 전 세계적인 정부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많이 예고가 되어 있죠. 심지어는 미국에서도 지금 FAANG에 대해서 애플이나 아마존, 페이스북에 대해서 독과점 논란에 대한 심사가 미국 정부 차원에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유럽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수수료를 받아먹는 니네들이 이 수수료가 정당하냐 독점이 아니냐 이런 거에 대한 많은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언택트니까 그 다음에 플랫폼 사업자니까 라고 그냥 덮어놓고 투자를 하고 그냥 시간이 지나가면 얘들이 모든 걸 잡아먹겠지라고 쳐다보기에는 규제의 칼날 혹은 이러한 그 소식들이 너무 좀 자주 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분명히 이게 과징금이 발생을 했지만 그거에 대해서 불복하겠다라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자, 그렇게 된다면 네이버와 공정위가 싸우고 있는 이러한 상황은 우리가 냉정하게 바라봤을 때 과연 이게 네이버의 잘못인가, 아니면 이게 규제를 받아야 하는 산업에 마땅한가, 이 규제를 받아야 되는 행위가 맞는 것인가를 우리 스스로도 한번 판단을 해보고, 그러면서 앞으로는 아, 만약에 플랫폼 사업자가 이러한 사업을 한다, 이러한 사업 형태를 띈다라고 하면 이게 나중에 되면 문제가 될 수 있겠구나, 이게 확장되기 힘들겠구나, 이러한 것들을 미리 예측을 하면서 투자를 진행하시는 것도 좋은 투자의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따로 한번 자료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번 네이버와 공정위의 공방은 많은 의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뭐 플랫폼 사업자 혹은 사업을 하시던 분들이나 관련된 곳에 종사하시는 분들은 그 정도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것이다, 이거는 사업적인 측면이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반대로 이게 네이버라고 하는 거의 독점적인 지위에 있는 곳이면 그런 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뭔가 행동을 해야 된다, 그걸 공개하지 않은 네이버의 잘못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다라고 보이기 때문에 댓글로도 이러한 내용들을 개인들의 의견을 좀 자유롭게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